등산을 혹시 시작하시게 된 계기라든지 아니면 몇 년 정도 되셨는지.
우리 경, 등산한 지는 한 이삼십 년 됐지?
와, 오래되셨다.
예, 산에 많이 다녔어요. 젊었을 때부터.
안 그래도 이 복장 보니까 오래되신 분들 같으세요, 벌써.
아니, 많이 다녔어요. 한, 젊었을 때부터.
아, 오래 다니셨네요.
예, 산에 많이 다니, 전국적으로 많이 다닌 것 같아요.
주말에 시간만 되면 주로 산에 다녀요.
계속 두 분 다 같이 웬만하면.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뭐 백대 명산 소위 뭐 이런 것도 다 하셨겠네요, 벌써.
먼 데는 한, 그렇죠. 그 백 대는 안 갔어도 주, 그, 제주도도 저 고성까지는 다 한번 돌았죠.
아, <laughs> 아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젊었을 때부터 했으니까.
네. 그, 그때 시작하게 된 두 분이서 같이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떤 거였는지.
계기?
아, 사모님도 좀 얘기를 좀 하시게.
아, 그냥 산을, 아, 산을 좋아해요. 산에 오면 너무 힐링이 되고 좋아서 그냥 찾게 돼요.
<laughs> 네.
너무 좋아서.
아, 그 한 번씩 이렇게 주말마다.
예, 예.
아, 또 말씀.
그건 주말부터는, 주말은 그건 특별한 거 없는 한 다니죠.
아, 웬만하면.
예. 또 멀리 가면 일 박 이 일 하고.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피곤하니까.
피곤하니까.
아, 저도 운전이 피곤하더라고요. 등산 보다가. <laughs> 아, 번갈아가면서.
같이 해요, 운전을. 제가 산에 갔다 오면 또 돌아와도 혼자 하면은 힘들어.
아, 네. 아, 그건 좋으네요.
예.
<laughs> 아,
그래서 이제 그 멀리 가면은 거기 이제 주위에도 한번 돌아보고 오고 그래서 올라오죠.
네네. 네.
그러니까 힐링도 되고.
아, 적상산은 오, 이번에 처음이세요, 그럼?
안국사까지 왔는데 어제 엊그저께 여기 해설사가 여기를 해주더라고.
네.
저, 저 무주 해설사가 티비에 나와갖고 여기를 설명해 주더라고요.
네. 해절사요?
해설사, 해설사, 해설, 해설하는 사람.
해절산? 아, 해설.
네.
네, 해설산. 네.
해설사가 티비에 나와갖고 여기는 세 번인가 왔었는데 여기는 안 올라봤어.
네. 네.
사실 가까운데.
아,
그래서 내가 주더라고요. 가자 그랬지. 그늘이고 좋다 그러니까 정말 좋네요.
음.
진짜 좋아요. 여름에 여기 천국인 것 같아요.
아, 안 그래도 저는 이제 적상산을 저도 이제 오기 전에 나름 조사를 해봤는데 주로 가을산으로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응. 단풍 때문에.
네네, 아무래도 그 일, 이름 그대로 네, 적상, 붉을 적에 치마 상자 써서 네, 가을산으로 많이 유명하더라고요.
응. 응. 맞아요. 그렇게 힘드니까 못 올라오니까 저기서 안국사에서 보고 그냥 내려가죠.
네. 아, <laughs>
차 갖고 오니까.
이렇게 좋은 줄을 몰랐어요.
아, 저도 걸어오는 길에 뭐 한 삼십 분밖에 안 됐어요.
예.
오는 길에.
응, 그것
뭐 천천히 이제 뭐 즐기면서 왔는데
왕복 한 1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요?
예, 여기도 왔다 다시 갔다 하면은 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
아, 아, 예, 예. 안 그래도 내려가는 길에 그 안염대? 네, 네.
예, 거기, 거기 걸로 올라왔어요.
그, 아, 그, 그쪽으로 올라오셨어요?
그냥.
저는 내려가는 길 들리려고.
거기 고목나무 이쁜 거 있어요.
아, 저는 오다가 길 한번 잘못 들어서 안국사로 봐도 못 올라오고 저기 전망대, 그 휴게소에 있는 전망대 들렸다가 거꾸로 왔습니다.
거기 가면은. 아, 일로 올라오네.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망대에서 여기까지 걸어 올라오시세요?
거기서 갔다가 그 전망대만 한번 영상 찍고 다시 올라왔어요.
아, 아, 이제 올라갔다 내려서 내려갈 때 전망대 들렸다가 그 와인 동굴 있잖아.
네. 네네.
거기 들리고 천일 폭포인가? 거기 들려서 내려가는 거지 이제.
네. 아, 저도, 저도 이제 코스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아, 예,
내려가다가 안일사 들렸다가 안염대 들렸다가 적상호 들렸다가 천일폭포, 그다음 와인터널.
예, 예, 예.
아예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네.
근데 와인 폭포는 언제죠? 와인 동굴은 문 열었나 모르겠어 지금.
목요일만 폐쇄라고 돼 있더라고요.
아, 그렇게 써 있어요?
네, 네, 안 그래도 올라오다 봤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네, 올라오다 보고 왔습니다. 네.
그래도 좋은 거 하시네요.
<laughs> 그죠?
아니, 아니 주로 이제 보통 일반 그 등산 유튜버들이 자기 얘기만 많이 다루더라고요.
저는 그런 기술이 없어서 못 하는데. 예.
그래서 저는 좀 이제 저도 저지만 타인은 또 어떤 마음으로 다니는지 궁금해서 저는 제, 제 호기심입니다.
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나이 먹으면 이렇게 도보 다니면 좋죠. 힐링도 되고, 특별히 일요일 날 집에 있으면 그렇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나오면은 여러 가지도 구경도 하고, 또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고.
그 이번에는 뭐 여기 근처에는 맛집 혹시 봐두신 데가 있으세요? 주로 다니시는 곳?
아, 여기, 여기는, 여기는 뭐 저, 무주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 근처에는.
아, 네.
절로 나가야 되지.
아. 그러면 뭐 이제 이대금 산행을 오래 하셨잖아요. 두 분이서.
예.
사모님도 그렇고 사장도 그렇고 혹시 그 추천해 주실, 아, 여기는 꼭 가봤으면 좋겠다, 이런 산들이 혹시 있으세요? 사모님.
그래, 나 잘.
오래 다니셨잖아요. 엄청 오래.
그래도 저는 갔다 와도 잘, 어디 갔다 와도
산?
네.
어느,
어디 탁
잘 몰라요.
어느 거지?
떠오르는 곳.
예.
아, 여기는 한번 좀 추천해 보고 싶다.
명, 명, 명산이 아니,
명산.
네, 명산.
음,
명산이 아닌 곳, 좀 조그맣고 이렇게 예쁜 곳을
명산이 아닌 곳도 많아요. 어쩌보면.
그죠.
네.
추천해 줘야 되는데.
저쪽은, 여기는 향로봉이잖아요. 향적봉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우리 집 뒤에 계족산이 좋겠다.
네네, 향적봉은.
어, 계족산도 좋고, 대전의 계족산.
어디요? 개.
계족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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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대전에.
바깥 개자예요? 뭐?
아, 다 겠죠.
아, 개, 안개자, 닭개자, 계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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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닭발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예, 맞아요.
정말로?
예.
아, 거기는 뭐 어떤 게 유명, 좋아요?
거기는 황토길을 잘 해놨어요. 황토길.
아, 그럼, 그럼 소위 맨발 걸음?
예, 예, 예.
아, 예, 전화 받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맨발로 황토길을 걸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아,
숲도 우거지고요.
그러면 이제 등산 시간은 보통 어느 정도?
네, 맞아요.
그거는 코스가 여러 개, 여러 군, 여러 개 있어요.
아, 대전에
자기가, 예,
한, 저기
계족산.
예,
지금 향로봉 왔으니까,
아, 네.
대덕구에 있어요. 대덕구 송촌동 뒤편에.
들렀다 보면 뭐 한 삼십 분 안 드릴까요?
아.
예, 좋아요. 우리 집 바로 뒤로.
아, 그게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으니까 저도 제 나름대로 또 집 앞에 산이 제가 사랑하는 산이 또 있거든요.
<laughs> 예,
좀만
예,
아, 그런 마음이 있는가 봅니다.
기다리세요.
예.
이제 막 왔어요.
다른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주 명산 큰 산은 아니니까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예, 예.
아, 예, 저도 또 대전 지나가는 길에 있으면은 꼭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아요. <laughs> 예. 거기 맛집도 있고요.
아, 맛집, 맛집 어디가 좋습니까?
예. 그 두부 전골하는 집이 이름이 무슨 집이지?
두부전골.
상호가 생각이 안 나네.
두부전골집.
갑자기 상호가 생각이 안 나.
어.
계족산 바로 앞- 아래에 있습니까?
바로 예, 거기 유명한
밑에 내려오면은 두부전골
네.
두부전골집 있고
맛있고, 또 보리밥집.
아, 보리밥집.
산에 갔다 오면 많이 좋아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아무래도, 네, 건강식이다 보니까.
거기 막, 장, 그 장모님이라, 장모님이지? 집지? 장모님, 장모네 집.
장모네 장모네 집인가? 거기는 보리밥이고 아 두부 두부 샌, 샌드위치 두부 하는 집 유명한 집이 있는데 지금 상호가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어, 어. 그리고 좀 나와서는, 어. 그리고 또, 또 시내 좀 나와서 하면은 저기 아구찜 잘하는 집.
아, 그쪽에 아구찜집이 있어요?
예, 맛있게 해요.
아귀찜이요. 아.
다 우리가 좋아하는 집이에요.
제가 좋아해요. 아구수, 아구수 이거 처음
<laughs>
우리가 좋아하는 집.
먹어봤는데 거기만 지금 서너 번 다녔어요.
<laughs>
아.
정말 맛있어요.
<laughs> 아.
저, 저도 우연치 않게 알게 됐는데 정말 맛있어.
아, 아, 아.
아니 맛있어 거기 가면은.
<laughs> 네.
그리고 산 뭐 이 대전 근교에 산이 많 좋은 데가 많아요.
네. 그런데 실제로 이제 명산이라고 했는 곳은 또 몇 군데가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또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게 가볍게 다닐 수 있는 산에 식장산도 있지, 식장산, 예, 식장산 있지, 또 만인산 있지.
네. 어디요? 식장산. 네. 네.
이 대전 근교 쪽으로 하는 거예요.
네.
대, 대순산 있고 또 동학사 있고 뒤로 가면 가야산 있고 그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그쪽으로 대전 근교에 산이 쭉 다 이뻐요.
가야산이 지금 대전에 있는 가야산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 현충원 뒤에 있는 거 그쪽에.
네네네. 아.
그럼 좋아요, 거기도.
가야산이 또 이쪽에도 있다 보니까 김, 예, 김천에도, 예, 그쪽, 예, 해인사 쪽도 있다 보니까 지나서, 네.
가야산 합천, 합천이 있죠. 예, 예, 그렇죠.
아, 이쪽 가야산도 좋습니까?
다 좋아요.
아, <laughs> 아, <laughs> 그렇습니다.
산에 가면 어쨌든 다 좋아요. 그죠? 예.
네.
우리 내려오라는데?
혹시, 아, 내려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건 저 뭐 저들 뭐지 대형차가 왔는데 못 돌린대 제 차 때문에.
아, <laughs> 아,
그래서 전화 오는 게 빼주면 안 되겠냐고.
아, 그 전화 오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 요, 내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 한
아.
네.
삼십 분 걸린다니까 기다린다고 차를 못 돌리는가 봐.
네. 아,
음, 사진 찍고 가야지.
그래서 전화.
네.
어, 그래 그래서 아니에요.
흔쾌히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산행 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예.
아, 네.
좋은 작품 만드세요.
요거 편집 이쁘게 하셔, 이쁘게 가셔서, 예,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해갖고 예, 그래, 예, 예, 그렇게 하시죠.
네. 요거 며칠 뒤에 여기 적상산 검색하시면 나오실 겁니다.
예.
네, 네.
아 그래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디 네, 네이버에서요?
네.
아, 예?
네이버
아니, 유튜브, 유튜브,
유튜버.
아
유튜브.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우리 유튜버 배우려다가 포기했는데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못 하겠어요.
<laughs> 네.